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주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셨사오니 주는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 마음의 소원을 허락하옵소서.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옵소서. 아담과 하와는 쫓겨나고 하나님이 떠나신 자리에는 어둠이 내려앉아 사단이 주인으로 찬바람만 황량한 열매 하나 없이 이파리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들, 제멋대로 높이만 뻗은 레바논의 백향목, 잎은 썩고 가지는 부러져 시들어진 가짜 포도나무, 무성한 숲을 이루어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 사이를 날아다니며 활을 내뿜어대는 사망의 새들, 내 속에 잃어버린 낙원, 죽음의 공포와 슬픔만 가득한 그곳에 우리 주님 오셔서 아주 작은 생명의 씨앗 하나, 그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이루신 그 거룩한 생명의 씨앗 하나, 그 겨자 씨 하나를 많은 아주 작은 씨앗 하나, 죽음의 두려움과 슬픔 가득한 잃어버린 낙원 내 속에 뿌려주십니다. 여호와여, 나의 하나님 아버지시여, 주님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내가 환난 날에 주의 이름을 불렀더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성소에서 나를 도우시고 시온에서 나를 붙드시니 나의 모든 제사를 기쁘게 받으시고 내 마음의 소원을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분이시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응답하십니다. 여호와여, 나는 오직 여호와의 이름만을 자랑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마음이 든든합니다. 우리가 육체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는 주님에게서 멀리 떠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보이는 것으로 살아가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은 든든하고 사도 바울과 같이 오히려 육체를 떠나서 주님과 함께 평안히 살기를 갈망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육체에 머물러 있던지 떠나서 주님 곁에 가 있든지 오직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만을 기쁘게 해드리는 일, 그것만이 우리의 소원입니다. 우리가 모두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가는 날에는 우리가 육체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 한 일들이 숨김없이 드러나서 잘한 일은 상을 받고 잘못한 일은 벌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자라갑니다. 우리 안에 주님께서 뿌려주신 아주 작은 씨앗 하나, 겨자씨 한 알과 같이 보잘것없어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었지만 내 안에 심겨진 가장 작은 씨앗 하나 자라고 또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나니 큰 가지를 내고 보기에 좋고 먹기에 좋은 열매들 주렁주렁 열려 공중의 새들이 깃드는 큰 나무가 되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주의 은혜를 감사하나이다. 오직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시니 주의 이름은 찬양을 받으소서, 영광을 받으소서. 온 땅의 유일한 구원의 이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